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다음 주에 개막하는 도쿄올림픽에서 역대 최고의 성적을 노리는 올림픽 축구대표팀의 마지막 평가전, 대한민국과 프랑스의 대결을 생중계해드리겠습니다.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사실 이번이 만 24세 이하 선수들이 나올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이제 그 연령대에 이 프랑스는 뭐 음바페부터 아우아르, 카마빙가, 우파메카노, 뭐 포파나, 쿤데 정말 좋은 선수들이 많은데 이번에 소속팀의 차출 거부로 인해서 주축 선수들이 많이 빠지긴 했어요. 그럼에도 프랑스는 강합니다.
네.
네, 워낙 선수층이 두껍기 때문에 남은 선수들을 소속팀에서 잘 꾸려서 나왔고 지금 보시는 지냐크 같은 또 와일드카드를 좋은 선수들로 꾸렸습니다.
네. 자, 워낙 유명한 선수죠. 앙드레 피에르 지냐크. 현재는 이제 멕시코 티그레스에서 뛰고 있고요. 또 플로리앙 토뱅, 테지 사바니에 이런 선수들을 와일드카드로 포함을 해서 사실 이 연령대 선수들이 원래 세계 최강이기도 합니다만 두꺼운 선수층을 자랑하는 프랑스가 이번 대회 메달 아주 높은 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송범근 키퍼, 강윤성, 이상민, 정태욱, 이유현, 허리라인 정승원, 김동현, 이선 권창훈, 이강인, 엄원상, 최전방에는 황의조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네, 지난 아르헨티나와의 평가전에서 선발 출장하지 않은 와일드카드 황의조와 권창훈이 오늘 드디어 선발이고요.
네, 오늘 김종혁 주심, 장종필, 송봉근 부심, 대기심 최상엽 심판이고요. 오늘 VAR도 가동이 됩니다. 자, 프랑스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폴 베르나르도니 골키퍼가 장갑을 끼겠습니다. 앙토니 카시, 모디보 사냥, 클레망 미슐랭, 피에르 칼룰루, 엔조 르페, 테지 사바니에, 리카 투사르, 플로리앙 토뱅, 아르노 노르당, 앙드레 피에르 지냑입니다.
네, 프랑스도 지금 빨리 베스트 11으로 조직력을 담금질해야 됩니다. 오늘 와일드카드 지냐크, 토뱅, 사바니에 3명을 모두 선발 출장시키면서 사실상 베스트 11에 가까운 포진입니다.
앙토니 카시. 자, 그대로 공 달고 올라가는데요. 일단 앞을 가로막고 있는 정승원 입구에 이유현 선수가 빠르게 내려옵니다. 왼발 크로스 길게 넘겼습니다.
또 크로스인데요.
토뱅 쪽입니다. 토뱅. 자, 하지만 헛발질 그대로 벗어납니다. 강윤성 선수가 빠르게 따라붙으면서 슈팅 각도를 좀 좁혀줬습니다. 프랑스는 올림픽 본선에 나가는 등번호 그대로 오늘 달고 나왔습니다만 대한민국은 위장 등번호입니다.
아, 스루패스 좋았어요.
자, 길게 밀어줍니다만 자, 빠르게 나오면서 베르나르도니 키퍼가 걷어냅니다.
네. 자, 김동현 선수 말고 또 정승원 선수가 멀티플레이어로 중앙 미드필더, 뭐 오른쪽 풀백, 윙어 다 소화할 수가 있는데 아주 좋은 네, 스루패스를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
자, 침투 패스. 자, 일단 공을 만지면서 감각을 익히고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자, 중원에서 바로 오, 자, 코앞에서 맞았는데요. 굴절된 공 따라갑니다.
자, 이강인이 네, 이거는 그냥 뒤에서 몸싸움에 밀렸다는 얘기인데
자, 좋은 터치예요. 그리고 넘어집니다. 하지만 반칙 아닙니다. 네.
자, 하지만 초반에 이강인 선수가 계속 좋은 위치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코너킥 짧게 접어놓고 길게 넘겼습니다. 그리고 헤딩! 아, 좋은 위치에서 헤더.
오, 유효슈팅이 나왔어요.
하지만 유효 슈팅.
네.
이상민과 김동현 있는 위치에서 이상민이 높이 뜨면서 헤더로 연결해봤고요. 대한민국의 오늘 첫 번째 유효 슈팅이 나왔습니다.
황의조 선수도 수비를 달고 측면이나 중앙으로 많이 또 내려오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그 얼리 크로스 들어왔는데 오, 이거 위험했어요.
네. 자, 얼리 크로스 길게 넘어갑니다. 위험합니다. 헤딩! 네, 잡아내고 슛! 오, 자, 지금 위험했습니다. 자, 키퍼가 제대로 처리가 되지 않으면서 위험한 리바운드 슈팅을 허용할 뻔했습니다.
네, 지냐크 선수 far post에 있다가 슈팅을 한 것을 송범근 키퍼가 사실 제대로 처리를 못했어요. 네, 다시 리바운드 슈팅을 허용하면서 위험할 뻔했습니다.
네, 리카 투사르가 반대편으로 전환합니다. 플로리앙 토뱅. 자, 토뱅 왼발 있는데요.
자,
왼발 슛! 네, 벗어납니다.
지금은 두 명이 같이 협력 수비가 될 때 역시 토뱅 선수 왼발 쪽을 확실히 잡아줘야죠.
칼룰루가 넘겨주고요. 바깥발로 넘겼습니다만 그대로 끊어내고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자, 역시
정승원 좋은 연결, 이강인 돌아설 때 잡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승원 싸워주고 이강인에게 배달됩니다.
자, 다시 이겨냈어요. 여기서 이제 왼발.
어드밴티지 길게 오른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자, 완전히 공간 열었습니다.
오른쪽 측면 열렸습니다. 빠르게 따라갑니다. 엄원상, 자, 가운데 황의조 있습니다.
자, 끊어 들어가야죠.
엄원상 넘겨주고 황의조 잡아놓고 아, 때리진 못합니다.
아, 네.
벗어나면서 대한민국의 코너킥입니다.
그렇습니다. 빠른 볼 처리가 안 되면서 역습 전개가 안 될 뻔했는데 그래도 다시 뺏어서 이강인 선수의 그 왼발 한 방이죠. 완전히 공간을 창출했고요. 이제 이 상황에서 황의조 선수가 니어 포스트로 좀 끊어 들어가는 그런 사인이 잘 맞을 때 역시 엄원상 선수의 크로스에서 좋은 슈팅 찬스를 잡을 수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손발이 이렇게 잘 맞는 편은 아니에요.
네, 플로리앙 토뱅. 자, 왼발 각도를 주면 안 되겠습니다. 바로 침투 패스입니다.
자,
슛! 네, 하지만 다행히 약하게 맞았습니다. 엔조 르페입니다.
이런 개인, 그렇습니다. 개인 능력 하나가 있다는 얘기죠. 토뱅 선수의 이제 뒷공간 패스였죠.
네, 한 번에 허물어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너무 쉽게 저렇게 킥을 내주는 건 좋지 않아요. box to box 역할을 병행하면서 기습적으로 공격 가담을 해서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해야죠.
네, 강윤성 선수가 중앙으로 파고들면서 밀어줍니다.
좋습니다.
흘려주고 돌아서면서 황의조!
자, 터닝슛!
아! 아주 멋진 황의조 특유의 돌려차기가 나왔습니다만 이번엔 키퍼 정면으로 굴러갑니다.
네. 역시 와일드 카드 하면은 노련미가 있어야 돼요.
오른발로 일단 반대편 넘길 채비 넘겼습니다. 헤딩!
오우, 위험했어요.
오우, 위험했습니다만 자, 가까운 쪽 포스트에서 헤딩으로 연결했던 앙드레 피에르 지냐크. 하지만 벗어납니다.
그렇습니다. 지냐크 선수가 이제는 만 35살이 됐지만 여전히 힘이 좋죠.
자, 정승원의 자, 넘겼고요. 정승원이 올렸습니다.
정승원이에요.
그리고 헤딩! 아!
아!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좋은 타이밍. 황의조가 앞쪽에서 연결해봤는데요.
네, 이거는 어느 정도 준비된 세트피스로 보이죠. 가까운 포스트로 정승원 선수 오른발로 붙여줄 때 네, 니어 포스트에서 이제 황의조 선수가 잘라 들어가면서 니어 포스트 공략하는 그런 헤딩 슈팅인데요.
네, 칼룰루 선수가 바짝 붙어 따라왔는데요. 아, 이 타이밍 각도가 조금만 앞쪽으로 갔더라면 좋았을 텐데. 엄원상 풀어주고요.
아,
아, 이유현이 올라올 때 오히려 공간이 열렸습니다. 아르노 노르당. 자, 빠르게 내려오면서 엄원상 선수가 수비합니다.
일단은 지연을 해야 되는데, 오,
노르당 견뎌내면서 가운데로 넘겼는데요. 걷어내고 정태욱. 네, 뒤로 빠졌습니다. 자, 이선인데요. 슛!
막아야죠.
아, 벗어납니다. 다행입니다. 테지 사바니에.
네, 역시 사이드 풀백도 사이드에서는 최종 수비수입니다. 네, 거기 쪽에서 이제 공간을 노출하게 될 경우에는 위험을 맞게 되고요.
네.
갑자기 또 부름받아서 들어온 선수들은 아직 몸 상태가 완벽지 않은 선수들도 있습니다.
네, 끌고 갑니다. 토뱅.
오, 이거 토뱅!
토뱅이에요! 아우, 벗어납니다.
오, 위험했어요.
토뱅의 왼발에 제대로 걸릴 뻔했는데요.
네.
이번에는 살짝 벗어났습니다. 다행입니다.
토뱅은 저런 왼발 중거리 슈팅으로도 시즌에 한 8, 7, 9골씩 넣거든요.
네. 아, 또 끊기는군요.
아, 지금도 너무 어렵게 했어요, 플레이를.
중원에서 이렇게 볼을 뺏기면 안 되겠습니다.
네.
자, 바로 연계합니다. 측면 밀었어요. 슛! 네, 위험합니다. 슛! 아, 다행입니다.
어우, 다행입니다.
아, 플로리앙 토뱅 왼발에 이번에 걸렸지만 다행히 송범근 키퍼 정면으로 갔습니다.
네.
전반전에 이제 유효 슈팅 숫자가 좀 늘어났는데요.
그렇죠. 지금도 사실 정승원 선수가 뒷발 발바닥으로 흘려주는 패스를 너무 어렵게 지금 위험 지역에서 했거든요. 쉽게 쉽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대회 대구FC 선수들의 역할이 매우 크죠.
자, 길게 뽑았어요. 이동준 떨궈주고 황의조.
자,
아, 마지막 순간 걸렸습니다. 권창훈. 네, 옵사이드가 선언되는군요.
이미 이동준 선수가 이제 돌아 뛸 때 위치가 이제 업사이드라는 얘기죠.
네,
조금 이제 드리블이 긴데, 네.
노르당, 아르노 노르당인데요. 자, 중원에 비었습니다. 엔조 르페, 엔조 르페.
이거 완전히 열리나요? 붙어야죠!
네, 걸렸습니다. 그대로 벗어나면서 코너킥입니다.
네. 르페 선수도 오른발 한 방이 있고요. 이 선에 있는 선수들이 다 중거리 슈팅 한 방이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저렇게 공간이 노출됐을 때는 빨리 나와줘야죠.
호흡이 들어맞고 있습니다. 자, 반대편이에요.
반대 전환인데, 오, 위험합니다.
튀사르 넘겨주고 지냐크, 오, 네, 이상민 선수가 자, 잘 가로막았습니다.
자, 이거 아직 살았어요.
그리고 네, 가운데로 넘겨줍니다만 끊어냅니다.
네. 선수들 집중해야 됩니다. 끝까지.
네, 자, 주심부심 눈치를 봐선 안 됩니다.
심판이 휘슬 불기 전까지는.
자, 지금도 패스미스 황의조가 살려줬는데요.
자,
다시 한번
이것도 빨리 그냥 전개해야죠.
네, 그대로 가야죠.
네.
항의할 시간 없습니다. 자, 바로 찔러줍니다.
좋습니다. 자, 뒷공간 나왔어요.
뒷공간입니다. 뒷공간 이동준, 이동준 나옵니다.
이동준 반대.
이동준, 졸리치, 이동준, 아, 넘어졌는데요.
아, 자리를 먼저 잡긴 했는데요.
이동준. 자,
이동준 선수가 중앙으로 한 번 마지막 터치를 하면서 몸을 먼저 넣었거든요. 그 상황에서 이제 뒤에서 밀었다는 얘기예요.
네.
자, 판정을 좀 유보하고 있습니다. 일단 VAR실과 소통을 좀 하는데요.
아, 판정을 유보하고 있습니다. VAR도 있기 때문에. 네.
아, 여기서 모디보 사냥 선수의 다리가 이동준의 다리 사이로 들어갔거든요.
그렇습니다.
몸싸움은 좀 있었고 이동준이 자, 루즈 볼 상황에서 몸을 먼저 집어넣으려고 하다가 또 충돌이 있었거든요.
지금 분명히 집어넣으면서 네.
아, 페널티킥입니다.
그대로 이제 PK예요.
대한민국의 페널티킥.
네.
사실 그동안 부상 타이밍 때문에 연령별 대표팀의 인연이 좀 부족했던 권창훈이거든요.
맞습니다. 네.
이번 올림픽 대표팀은 상당한 갈증을 갖고 있는 권창훈. 자, 왼발로 준비합니다. 권창훈 골!
야, 완벽하게 속이는 권창훈.
대한민국의 선제골입니다.
네.
페널티킥으로 만들어냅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 1년에 이 아르헨티나와 프랑스로 이어지는 강팀과의 평가전은 뭐 경기 내용에서 우리가 수정해야 될 부분도 있지만 결과가 역시 중요합니다.
네.
키퍼 타이밍을 완전히 뺏었죠.
아, 이게 경험이죠.
네. 아주 침착하게 왼발로 인사이드로 밀어넣으면서 방향을 속였고 대표팀 경기에 이어서
상대팀, 아, 권창훈은 벤치로 물러나는군요.
뒤로 빠지면서 이동경이 투입되겠죠?
이동경이 투입됐습니다. 자, 뒷공간인데요. 한 번에 길게 좋은 위치 연결받았습니다.
오, 좋은 패스 또 들어왔어요.
송민규입니다. 송민규. 자, 속여놓고 오른발 끌고 갑니다.
이야.
송민규. 자, 그래 슛! 아, 깠습니다.
아, 이동경.
이동경.
네.
자,
더 좋은 위치에 있던 이동경에게 송민규 선수가 잘 밀어주는 데까지는 좋았죠.
양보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터치 후에 동료들을 일단 힐끗 보면서 상황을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끌고 들어가면서 이동경이 프리한 상태, 왼발 슈팅 바로 때려봤던 이동경.
이동경 선수 지금 왼발이 심상치가 않아요, 이번 대회에.
네. 자, 이름이 이미 도쿄올림픽을 정조준한 이름입니다.
<laughs> 네, 일본 그렇죠.
자, 패스 연계하면서 들어가면서 오른발 슛!
오, 네, 역시 사바니에 몽펠리에서도 곧잘 골을 꽤 넣는 선수고,
네, 옆그물입니다. 자, 원두재가, 자, 송민규가 올라와서 관여해주고요.
송민규의 또 네,
측면에서 바로 넘겼습니다. 그래, 헤딩! 아, 머리 닿지 않은군요.
오, 강윤성, 네,
황의조가 뛰어들어가 봤는데요. 강윤성의 오른발 크로스가 좋았습니다.
접고 오른발, 좌우 풀백을 다 볼 수 있죠. 네, 오른발 쓰기 때문에 물론 양발 다 잘 쓰지만.
네. 자, 반대편인데요.
자, 반대 큰 전환이 좋네요.
멜빈 바르 넘어주시고, 오, 위험해요.
오, 이거는 실점입니다.
아, 동점골을 허용합니다.
네,
1대1이 됐습니다. 콜로 무아니 선수의 동점골입니다.
콜로무아니가 큰 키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유연하고 빠르고요. 역시 지난 시즌 리그앙에서도 득점을 많이 했지만 볼을 찾아 들어가는 어떤 냄새를 맡는 능력이 탁월하네요.
네.
지금 카시 선수가 원터치로 내준 볼이었는데 그걸 빠르게 찾아갔습니다. 풀백 자원들이 지금 사이드에 다 있죠, 4명이.
그렇죠. 자, 돌아서고 있는데요. 프랑스. 자, 끌고 들어갑니다. 자, 사이 공간 비었어요.
이거 잡아야죠. 오!
아, 이걸 놓치는군요.
아, 음부쿠의 슈팅, 송범근 키퍼가 잘 막나 싶었지만 공을 흘리면서 이게 역전골로 연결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17세 월드컵 때 실버 부츠를 받은 득점 2위를 기록한 음부쿠 선수는 왼발 슈팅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수비가 물러서는 것보다는 승부를 걸었어야 돼요. 빨리 나와줬어야 되는데 너무 벌려놨고 여기서는 다시 붙어줬어야 되는데.
아, 지금 붙어줬어야 되는데 간격이 완전히 나왔기 때문에 노려서 때렸고요.
네,
자, 이게 키퍼 정면으로 갔는데, 아, 네.
이 킥이 뚝 떨어지는 약간 무회전처럼 좋은 슈팅이 됐죠. 그 상황에서 사실 키퍼가 이거는 알을 까면 안 되는 상황인데, 아, 송범근 키퍼가 이거는 실책입니다.
그렇습니다.
조금 아쉬운 마무리가 되는 결과적으로 되는 상황이고 아직 완벽한 팀은 아니지만 자, 본선 가서 하나하나 개선되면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김학범호가 됐으면 좋겠네요.
네, 대한민국과 프랑스의 대결 결국 역전패를 당하면서 출정식은 아쉽게 됐습니다만 다음 주 목요일 오후 5시, 자, 조별리그 1차전 뉴질랜드와의 경기 많은 응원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